나, 나 솔로 영두 아니 솔로라서 안 봐. 나 내 터 인상 눈치대나 어린이랑 같은 언쟁이성. 이런 몰라. 생년월일은 똑같지 않겠지. 영도 다르겠. 도현이 나 생년월일까지 똑같았으면 좋겠다. 낯설고 이번도 다 빨리 받네. 나 이상하게도 엠비티아이 똑같다는 이유로 다시 끌리네. 제 회사에 취직한 게 더 쉬울까? 아니면 날 좋아하는 게 더 쉬울까? 좋아하는 게 더 쉬울 수 있지. 아, 그럼 날 도와줬으면 좋겠네. 나이 다른 키 때문에 좀 그러긴 하겠다. 음, 키는 많이 차이나? 나 십 센티미터 차이 안 날걸? 내 여동생이 비슷하실 듯. 예, 백육십칠. 영두. 작은 편이네. 나, 어, 그렇게 보여. 영두, 키 큰 사람이 도울 것 같은데. 나, 외적은 크게 안 봐. 나랑 비슷하고 능력이 되시면 돼. 도움은 딱인 것 같아. 영두, 난 내 능력 도움은 그만이지. 나, 내가 다 능력 키워서 일 안 하기를 바라지. 둘이 서로 놀러가게. 영두, 오, 내가 나쁘지 않지. 나, 회사가 경기도 화성인가 수원인가 암튼 수도권 많이 추우시겠다. 그래도 답답할지라도 역세권이 좋은 게 부럽네. 영두, 그는 사람은 도대체 나쁘지는 않아. 나, 그니까 다음에 살 때는 도바도 좋으니까 도시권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 살고 싶어. 영두, 맞아. 그게 중요한데 그런 곳은 다리가 많이 없어. 나 일하는 곳까지 멀지 않나 생각이 들었는데 차로 금방이라고 느껴지시겠네.